하율이 엄마 띵또입니다. 네, 오늘은 하율이 전용 팔찌를 만들어줄 거예요. 제 팔찌랑 하율이 팔찌랑 비교해볼게요. 이건 하율이 팔찌에 만들 수 있는 보석이 들어가 있는 함인데요. 하율이 팔찌는 두 개가 있어요. 먼저 파란색, 주황색. 제 건 이렇게 크답니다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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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 사건. 이걸 이렇게 해서 채우는 거죠. 이 고무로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비즈를 이번엔 또 사용을 할 거예요. 이거는 하율이 머리끈입니다. 먼저 저희 하율이 머리를 이렇게 실로 할 거예요. 원래 그 고무줄로 해야 되잖아요. 저희 집에는 고무줄이 없어요. 그냥 고무줄로 하면 이게 안 끼워지더라고요. 하율이 이번에는 핑크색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핑크색을 넣어요. 넣어요. 네, 넣었어요. 네, 이게 가운데 딱 들어갈 하율이의 대왕 팔찌랍니다. 색깔이 별로 없어요. 제가 이거 넣는 걸 잘 못해요. 되게 못하는데. 이걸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다 끼고 올게요. 하율이의 팔찌에 맞게 한번 끼고 올게요. 뿅! 하핫! 이 정도 했죠? 아까 두 개에서 끝났으니까 세 개 달고 왔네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 목걸이 하면 더 예쁠 것 같은데. 목걸이 해줄까? 우리 하율이. 저희 하율이 데리고 올게요. 하율이는 지금 낮잠이 아니라 지금 9시 반이니까 아까 뽀송이 노래 하기까지 안 자고 지금 자고 있었어요. 하율이. 오늘 하율아, 너는 오늘 팔만 보여주면 된단다. 니의 팔, 니 팔, 니의 미, 니아가 팔, 팔, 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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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락, 팔락, 팔. 잠깐만. 예민해, 내가. 오늘은 좀 예민하단다. 내가 좀 오늘 예민하다고, 예민. <laughs> 이러면 하율이 손에 끼워도 딱 맞겠네요. 네, 한번 묶고 올게요. 네, 왔어요. 엄마한테 한번 보여주니까 이거 좀 그러더니 이게 목걸이가 더 예쁘다는 거예요. 네, 저는 이게 이 비즈는 많아요. 이렇게 비즈가 이 똑같은 비즈가 이 비즈가 똑같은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목걸이로 만들 수 있으니까 제가 목걸이 세트가 있어요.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. 그거 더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목걸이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한번 차볼 거예요. 이건 다 고무줄이어서 다 이렇게 늘어나요. 근데 얘는 안, 실이니까 더 길게 해서 이런 식으로 더 길죠. 한 묶음 더 되나? 거의 그래요. 한 묶음 더 되게 했어요. 하율이 팔에 맞을까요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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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네, 맞아요. 이 정도면 안 풀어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헐렁한 팔찌? 이 정도면 저 이거 만든 게 이걸 더 이렇게 하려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율이 손이 이렇게 펴져 있기 때문에 이 펴진 손을 이렇게 넣으려면 커야 돼. 좀 이렇게 길어야 된다는 점. 그래서 이거보다 더 그러면 안 될 것 같고, 이거 팔찌가 일어서면 내려가고 그러니까 저 이거를 사용 못하고 그냥 목걸이로 다시 만들 예정입니다. 이 정도면 괜찮긴 한데 이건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럼 바이. 하율이도 bye. Bye bye.